안녕. 5월과 유월의 문턱에서 너에게 편지를 해. 잘 지냈어? 나는 꽤 많은 곳과 많은 사람들 속을 지나 비로소 깨닫게 되었어. 5월, 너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 늘 내가 하고 있는 일엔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하곤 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 그 속에서 나도 언제나 진심이고 싶어.
비 따라 걷기.
유독 5월에는 참 다양한 하루를 보냈어. 가지각색 다른 모양과 마음으로 말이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소소하지만 무엇보다 소중한 시간. 그 속에서 나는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져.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 떠난 여행. 여행 내내 비가 왔어. 비에 젖은 제주는 4월에서 5월까지 이어졌지만 그 덕에 나는 비가 와도 괜찮다는 걸 조금씩 깨닫고 있어. 비에 젖은 아침, 내려 마시는 커피의 향기. 조금은 불편해도 조금씩 배려하게 되는 마음 같은 것들 말이야. 좋은 곳, 새로운 풍경을 만나면 마냥 들뜨던 어린 시절과는 달리 더 부지런히 살고 싶어진달까? 경험해보지 못한 곳을 더 알아가고 싶은 마음, 경험해본 좋은 곳을 더 알려주고 싶은 마음 덕에 기분 좋은 조급함을 느끼게 돼. 여행이 끝나고 시작된 새로운 일. 고작 7일이지만 나에겐 아주 오래전부터 함께였던 것처럼 아득했던 시간이었어. 매일 아침 달리던 출근길, 예쁘게도 피어난 꽃들과 아직 문을 열지 않은 가게들. 어떤 하루가 될까 기대하며 달리는 마음에는 기쁨이 늘 함께였어. 피곤해도 피곤하지 않았고 힘들어도 힘들지 않았달까?
낯선 이들이 동료가 되어가고 응원하고 싶은 친구가 되었을 즈음 끝이 나버렸지만 아쉬움보단 반가움이 더 큰 어른이 되었어.
잘 먹겠습니다.
함께 나눠 먹던 남은 디저트와 마지막 날 함께한 알록달록 아이스크림, 수많은 점심 식사들, 배부른 추억들을 꼭꼭 씹어 오래 기억해야지. 바보처럼 전봇대에 부딪힌 마지막 하루. 여전히 콧등이 살짝 시큰하지만 그마저도 즐거웠어. 오래도록 기억할게. 또 보자. 안녕. 나의 5월.